감자, 이렇게 먹어야 건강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지만 튀겨 먹으면 건강에 안 좋다고 오해받는 식재료, 바로 감자 이야기입니다. 감자, 정말 건강에 안 좋을까요? 사실 조리 방법에 따라 감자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까지 풍부한 슈퍼푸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감자를 더 건강하게 먹는 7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1. 껍질째 삶거나 구워 먹기. 감자 껍질에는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껍질을 벗기면 영양소 손실이 크니까 깨끗하게 씻은 뒤 껍질째 삶거나 구워 드세요. 2. 튀기지 말고 삶기, 찌기, 구이. 프렌치 프라이처럼 튀기면 칼로리 폭탄이 되지만 삶기, 찌기, 오븐에 굽기, 에어프라이어 활용하면 기름을 줄이고 담백하게 즐길 수 있어요. 3. 익힌 후 식혀서 먹기. 삶은 감자나 구운 감자를 냉장 보관했다가 먹으면 전분이 저항전분으로 바뀝니다. 이 저항전분은 혈당 상승을 천천히 만들어주고 장 건강에도 좋아요. 냉감자 샐러드, 차갑게 먹는 요리로 활용해보세요. 4. 단백질과 채소랑 같이 먹기. 감자만 먹으면 혈당이 빨리 오를 수 있는데 달걀, 닭고기 같은 단백질이나 샐러드 채소와 함께 먹으면 혈당이 안정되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5. 물에 담가 전분 줄이기. 감자를 삶기 전에 30분 정도 물에 담가두면 전분이 빠져나가서 혈당 지수가 낮아집니다. 이 작은 습관이 건강에는 큰 차이를 만들어요. 6. 색깔 있는 감자 선택하기. 보라색 감자처럼 색이 진한 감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심혈관 건강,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니까 기회 되면 꼭 드셔보세요. 7. 감자는 똑똑한 에너지원. 감자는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높습니다. 또 칼륨과 비타민 C도 풍부해서 면역력과 혈압 조절에도 좋은 음식이에요. 단, 튀기지만 않으면 정말 훌륭한 건강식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감자는 껍질째 먹고 튀기지 않고 차갑게 식혀 먹고 단백질 채소랑 함께 먹고 색깔 있는 감자를 고른다면 최고의 건강 식재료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 반찬으로 껍질째 구운 감자와 샐러드 어떠세요? 작은 습관이 건강을 바꿉니다.